어, 안녕. 어서 와.
서버는 스카니아고요. 레벨 이백육십이시네. 라라네. 유니온이 육이삼사시네. 보뎀, 크넴, 방문은 아직 점령을 못했고 유니온 육이삼사. 얼른 팔천까지 정진하셔야겠어요.
네네, 이번 겨울 하이퍼버닝 유입이에요. 목표는 하드스데미 해방캐 하고 싶어요.
목표는 해방이시군요. 밀로지는 버스 타실라고요? 해방이죠?
아무래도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인트 마력 십, 이십일 퍼센트면은 이거 돌리지 마시죠? 이거 돌리다가 피 봐요. 인트 십이에 마력 이십일 퍼센트에 유니크 마력 십오 퍼센트 이대로 써야지.
에디 레전 보내야 할까요?
칠월에 미라클 하거든요? 그 전까지는 하지 마시고 빨리 보내면 보낼수록 좋기는 한데 미라클 때 하시죠. 미라클 때. 보보 방해 에디 마력 이십일 퍼센트. 유니온이 낮아서 보조에 지금 방무 있는 거 좋아요.
보조 직작했어요.
보조는
마음에 드는 매물이 없어서.
아니 이거 쓰다가 유니온 팔천 되고 치료 몸파 훈장도 따시면은 그때 보보와로 바꾸시면 돼요. 보조는 어차피 썼다가 바꾸면 되니까. 모기 아케인 십팔 성. 여기도 방무 있네. 보보 방해 마력 이십일 퍼센트, 위벨 마력 삼 퍼센트, 이추의 보데몰. 실블링을 끼시네. 실블링 십 성 십오 퍼센트에 마력 십. 이거 같은 반지 끼실 거면 실블링보다 고피아가 좋은데 고피아는 잠재가 없어서 스탯이 내려가네요.
단큐 나올 때마다 하나씩 던져보는 중이에요.
음, 그쵸. 잠재 뜨면은 이거 고피아로 바꾸시고. 잠깐만. 이거, 이거 템 버그 걸린 거 아니야?
키키키키키유 코인샵으로 직작 중이에요.
이십칠 퍼센트네요. 이십칠 퍼센트. 별 이거 어떻게 다실라고요? 이미 터드도 못하네. 잠재까지 뛰어나서.
십칠 성 잠재 바르려고요.
아, 카르마 십칠 성이요? 데브펜이랑 투알마로 이미 여명 이 세 수급 중이시네.
에디도 일단 별 달고 에픽 두 줄 달 계획입니다.
카르마 십칠 성하고 에픽 두 줄 빨리 뜨길 바랄게요. 수혜큐 진짜 안 뜬다더라고요. 해방 목표면 데브펜 이십이 성 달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거는 명백히 답이 있어요. 데브펜이라는 펜던트가 나오기 전부터도 이미 사람들은 해방을 했잖아요. 데브펜 없이도 해방할 수 있다. 해방 스펙 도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투알마도 십팔 성 육육육에 에픽 마력 두 줄, 사 퍼에 사십에 마력 오 추. 이거는 작 다시 할만하네요. 인트 십오 퍼에 마력 십.
코인샵 환불로 돌리는 중인데 추업이 되게 안 떠요.
근데 원래 불빈마 추업 정말 안 떠요. 진짜 추업 안 뜨는 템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일 불빈마, 이 데브펜, 삼 도미 이런 거예요. 전체적인 템셋이 십칠, 십팔 둘둘이네요. 근데 이거 빼고 <laughs> 목표가 하스데미 해방캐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이거를 해방으로 봐도 돼요.
필수 링크는 다 있지만 그래도 캐릭 많이 남으셨네. 아, 유니온 얼른 팔천까지 쭉 정진하십시오. 레지링크 뿐만이 아니라 본캐 leveling도 해야 돼. 이거 이백육십이시면은 이제 막 전르니온 오신 거잖아요. 자, 코강 검사 들어갑니다. 그여축 구렙 검거. 이 버프류 이거 왜 다 강화 안 하셨어요? 이거 봐. Overlord mana 십이 검거. 홀리 심볼도 레벨이 십이네.
세금 내느라 코잼 살 겨를이 없어요.
심볼도 <laughs> 지금 유니온이나 본캐 leveling도 중요한데 이거는 어느 스펙이든 내가 스펙 욕심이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과정이라 일. 코가 완벽하게 마무리. 그여축이랑 Overlord mana 마나 만렙 필수. 쓸심은 한번 만렙 해놓으면 진짜 평생 쓰거든요. 사냥할 때도 쓰고 보스할 때도 드랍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평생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해놓으면 유니온이나 본캐 레벨처럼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이거 Authentic symbol이 세금이 좀 비싸긴 하지만 호강 반드시 해야 합니다. 아유, 농장 애기 농장이네. 농장은 유니온 다 한 다음에 하세요. 이게 시간을 쓰면은 뭐 당연히 뜨기는 뜨는데 확정으로 뜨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왜 주셨어요?
유니온이 낮아서 크리를 어디서 당겨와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그래서 이때는 어디서 크악 수급하는 게 제일 좋냐면 이거예요. 무기에 있는 소울 크리. 그리고 이게 지금 도미까지 있잖아요. 피도미. 하이퍼 스탯 십오는 이거 정말 과투자예요. 하이퍼 스탯을 찍는 정석이 있거든요. 이 크악은 아무리 많아봤자 무조건 구십만 맞추면 되는데 그 구십을 맞출 때 막 십 찍어가지고 구십 찍는 게 아니라 막 맥시멈 한 육, 칠, 칠도 솔직히 과해요. 한 오, 육 정도만 찍어가지고 크악을 구십 퍼센트까지만 맞추고 라라는 구십일 퍼센트겠네요. 이거 쓸컴에 쓰면 구십일 퍼센트니까. 그래서 크악을 그 정도까지만 주고 공마 십 이렇게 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왜 아케인 포스 왜 사예요?
더스크 try 할 때 포스가 약간 모자라서 찍었어요.
어, 그렇구나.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만렙 찍을 때까지 아케인 포스 사 정도는 줍시다. 사는, 사 정도면은 그렇게 많이 주는 거 아니니까 이거는 그래요. 패스. 이건 괜찮아. 근데 공마에 십을 주는 게 너무 아까워요. 반드시 밀어야 하거든요.
내내 미셔도 됩니다.
이게 요즘에 소울 이벤트도 하도 자주 하고 그래가지고 소울 싸잖아요. 일 티어 소울들. 위시그 하다 못해 위드벌킨 쓰셔도 돼요. 무조건 크악 십이 퍼센트 뽑으세요. 그래서 크악 십이 퍼센트로 살다가 유니온 팔천이 돼서 유니온에서 크악을 수급할 수 있으면은 그때 또 소울 밀면 돼요. 그게 이제 교가템의 장점이죠. 보조랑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필요한 거에 맞춰서 템을 맞추고 이제 그 템이 필요 없어졌을 때 바꿀 수 있는 게 교가템의 메리트잖아요. 제가 십이 퍼센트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칠십육에서 십이면 팔십팔, 십이 퍼센트 모자르고 크악에 원래 십 줄게 일만 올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하이퍼 스탯은 우선 이거는 다시 크뎀 방무 데미지 보공은 네 개 밸런스 있게 올려야 돼요. 남은 짤짤이 있죠. 포인트 구. 이제 이런 걸로 공 마나 int 찍는 거예요. 하나가 모자른데 이럴 때는 진짜 이럴 때는 그냥 부스탯 하나 이렇게.
성향. 몽콜에서 성향템 나오거든요. 그래도 하고 계시네. Leveling. 솔직히 저는 이백칠십이라고 봐요. 근데 이것도 많이 타협한 거예요. 오디움이 나온 이십 점에 내가 이백칠십오가 아니라 오디움 일 킬을 못하면은 그냥 그 하루하루가 손해예요.
그러면 본캐 레벨이 우선일까요? 유니온 팔천이 우선일까요?
그건 무조건 전자예요. 유니온 하는 이유가 뭐예요? 본캐가 세지기 위해서 유니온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다 템 맞추는 거 본캐 세지기 위해서, 유니온 하는 거 본캐 세지기 위해서, 농장 하는 거 본캐 세지기 위해서잖아요. 저는 본캐 하다가 아 본캐 지루하네 이러면은 유니온 하러 가고, 유니온 하다가 또 지루하면 아 본캐 해야지. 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leveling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멈 이백칠십이라고 보는데 이것도 엄청 타협한 거예요. 오디움이 나온 이 시점에 이칠오는 해야 합니다. 삼 유니온 이 두 개는 병행하면서 진짜 시간 갈아서 열심히 해야 함. 돈, 시간이 합쳐져서 내 스펙이 만들어져요. 근데 템은요, 오십일 층이 진짜 초초 빡 숙련자가 그쵸?
삼십 분 팰 자신이 없어요.
그쵸? 그거는 이제 진짜 빡 숙련자들이고, 그것도 삼십 분 동안 막 시드링도 다 교체하고 끊임없이 딜해서 삼십 분 동안 때리면 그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건 빡숙이고 일반인들은 그렇게 못하죠. 아니 솔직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그렇게 하라면은 하겠는데 이 스데가 주간 보스라서 매주 그렇게 하라면 못해. 그거 한 번 하면 기빠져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이제 일주일에 매번 잡을 거 아니에요. 스데 같은 경우는 진짜 제일 이상적인 건 일 노블에 스데 같이 잡는 거거든요. 삼십 분 동안 스호, 스호도 잡고 또 해도 와혼도 리필 받으면서 데미안도 잡고. 근데 그 정도 스펙이 어느 정도냐? 웬만한 무난한 직업이면은 오십오 층, 오십육 층, 오십칠 층 정도면은 일 노블에 스데를 잡거든요. 그래서 목표는 그냥 한 사만 초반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템만 바꿔주면 되겠죠? 근데 지금 템셋이 무보엠뿐만 아니라 좋아요. 이게 제가 템 맞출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밸런스인데, 진짜 극한의 밸런스를 예를 들면 거대한 공포, 뭐 십성, 에픽 육 퍼 안 끼잖아요.
여명 사셋은 아직 이른 걸까요?
거죠. 여명 이미 이 셋이니까 나머지 에스텔라의 가엔링인데 이게 제일 망설여지는 게 가엔링이에요. 왜냐하면 어차피 나머지 세 셋은 교가거든요. 내가 쓸 만큼 썼다가 팔면 돼요. 감가를 받아서 싸지더라도 내가 그동안에 쓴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 그냥 내가 쓴 비용, 사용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근데 가엔링은 아니란 말이야. 목표가 사만대인데 사만대에서 가엔링을 끼는 거는 약간 과투자거든요. 이 영규불템은요, 한 번 맞출 때 진짜 좋은 거 맞춰야 돼요. 일반인 기준 한 번 맞추면은 다시는 바꿀 일 없어요. 초고스펙 비제이들이나 막 삼십삼 퍼 껴 끼고 있는데도 삼십육 퍼 매물 나오면은 그거 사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일반인 기준에선 안 그러거든요. 그럴 이유도 없고.
근데 이 메이플이라는 게임이 내가 목표가 지금 사만이잖아요. 근데 사만에서 정체가 안 돼요. 사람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메이플 시스템적으로도 그렇고 어? 갑자기 스펙이 올랐네 이러면서 어? 나 이 정도 스펙이면은 이제 진둔더도 가볼만 하지 않나 이러면서 진둔더에 눈이 띄어요. 그러면서 진둔더를 다니게 되거든요. 또 막 스펙업이 돼. 예를 들면은 막 이런 패치뿐만이 아니라 내 직업이 상향을 먹었어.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나 이제 검마 갈 수 있는 스펙이네 이러면서 또 검마를 다니면서 검마 다니다가 해방하게 되거든요. 해방하는 사람들 중에 제일 많이 하는 말 뭔지 아세요? 나도 내가 해방하게 될 줄 몰랐다. 이 말을 진짜 제일 많이 해요. 그렇듯이 이 메이플은 심리적으로든 시간이 지나면 스펙이 오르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가엔닝은 지금은 보류를 해두시고 그러니까 사만까지는 가엔닝 없어도 되거든요. 지금은 생각 안 하는 게 맞고 내가 메이플 조금 더 시간이랑 돈 좀 투자해가지고 스펙이 올라서 한 오만대를 바라볼 때쯤에 그때 가엔닝 염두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명 이 셋이고 귀걸이를 맞추면 삼 셋이 되는데 여명 삼 셋은 맞추는 거 아닙니다. 템셋에는 늘 정답이 없다고 표현을 해요, 저는. 근데 여명 삼 셋은 진짜 아니에요. 지금 이 트알마랑 여기 카르마 십칠 성만 붙여가지고 이 이 셋만 쓰시고요. 우선 전체적인 템셋이 십칠, 십팔 성에 유니크 십오 퍼에 레어, 에픽 둘둘이잖아요. 가엔닝 요즘 싸서 그냥 보장셋으로 쓰셔도 될 것 같은데 가엔닝 가성비템이라고요? 그런가? 여기가 지금 실블링을 써서 그렇지 원래는 고피아 들어가는 게 더 이상적이잖아요. 근데 고피아는 십오 성을 쓸 거고 가엔닝은 써봤자 이십이 성 쓰실 건가요 혹시? 써봤자 십칠 성, 십팔 성 아닌가요? 이 본주님 스펙에서 가엔닝을 맞춘다면? 고 그쵸?
내내 천칠백십팔.
그래서 저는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고피아는 십오잖아요. 십오 성이랑 십칠 성, 십팔 성 차이 당연히 있기는 있는데 약간 옆에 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래서 가엔닝에 회의적인 거예요. 십칠 성, 십팔 성?
벨트도 바꾸고 싶어요.
보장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셋인데 좀 안 좋은 게 이거잖아요. 벨트랑 딱 귀걸이? 이거 귀걸이 요즘 또 많이 나오는 질문이 뭐냐면 요즘에 여명으로 많이 사람들이 갈아타서 마이스터 귀걸이 그리고 오션링 많이 싸졌는데 이거 사는 거 별론가요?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듣거든요. 어차피 가엔닝은 나중에는 가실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안 가실 것 같으니까 귀걸이는 그냥 마이나 오션 중에 하나로 사시고요. 별이 다 십칠 성, 십팔 성이잖아요. 그러면 다음은 이제 이십이 성으로 교체 작업 하나씩 하나씩 해야 합니다. 진짜 뭉뚱그려서 말하면 이게 끝인데 정말 바꾸고 싶은 부위가 귀걸이랑 벨트라 하셨죠? 좋네. 어차피 방무도 두 줄 있으니까 칠 셋 깨버리셔도 괜찮아요. 귀걸이는 여명 말고 현재 마이 귀골 오션 저렴해서 엄청난 가성비임.
그래서 저는 이거 추천드리고요. 벨트는 탈벨이겠죠? 아, 근데 이게 또 귀걸이랑 다르게 탈벨은 비싸거든요. 제 탈벨의 계보를 말씀드리자면 오 성 썼다가 팔 성 썼다가 십 성 썼다가 십이 성 썼어요. 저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했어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탈벨은 팔 성, 십 성, 십이 성 이 셋 중에 하나만 쓰면 된다 생각해요.
적당할까요?
막 이상 구 성, 오 성 이런 거 쓰지 마시고요. 탈벨은 별이 장땡이에요. 이런 거 괜찮거든요. 십 성에 구육육, 탈벨 십 성 진짜 좋거든요. 레어 한 줄이어도 별이 깡패이기 때문에 추업도 무난하네. 오 퍼에 오십육 정도면 추업 쓰는 추업이고, 이거 사죠. 백억도 안 하는 팔십사억 정도의 십 성이면은 진짜 가성비템이에요. 팔십억 전후로 해가지고 십 성짜리 하나 사시죠. 벨트는 탈뱅 팔 성 무조건 한 팔십억 전후로 구매. 이거 진짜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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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뭐 장난해?
마이귀골 오션귀골은 비슷비슷한가요?
오션이 더 좋죠. 오션이 랩제도 높아서 추업도 더 잘 붙고 업펫도 하나 더 많기 때문에 그 귀걸이는 무조건 오션이 좋아요.
사탕님.
근데 좋으면 뭐다? 비쌉니다. 마이 세트, 세트 효과가 있긴 하지만 마이링이랑 같이 껴도 무의미한 세트 효과이기 때문에 귀걸이는 그냥 본인 지갑 사정에 맞게 마이 귀걸이나 오션 중에 하나 사세요. 저도 마이 귀걸이 꼈다가 오션으로 spec up 했어요. 저는 진짜 단계적인 성장을 지향하기 때문에 지금 찐 목록 보니까 그러니까 도미 같은 경우는 비싸요. 이십이 성 되면은 막 카르타 이십이 성, 앱솔 이십이 성은 안 비싼데 같은 이십이 성이면 도미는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도미는 십칠, 십팔 성으로 사는 것도 괜찮죠. 왜냐면 그렇게 사더라도 사만 넘게 템셋이 나오거든요. 구육육에 십칠 성 파편 완작 이 아니네. 이런 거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거 파편 완작 아니에요. 이거 봐. 힘 십사, 나머지 스탯들 다 이상하게 올라, 지 맘대로 올랐잖아요. 공격력이랑 마력도 다 이상하고 이거 파편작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힘대긴럭이 십사, 십일, 십이, 십이 올랐잖아요. 근데 이 위에 있는 거는 힘대긴럭 다 십팔, 십팔, 십팔 똑같이 올랐고 공격력, 마력도 다 십팔, 십팔 올라가지고 올랐잖아요. 그래서 all stat이 다 똑같고 공마도 똑같고 이런 게 파편작이거든요. 그래서 파편작 아닌 거 절대 사면 안 돼요. 지금 이십이 성 바꿔야 되는 게 대부펜 보류. 아, 도미 바꿔야 되긴 하겠다. 도미 지금 피돔이라서. 나머지 라스트 망토겠죠. 이렇게 전 부위를 이십이 성으로 바꾸면 돼요. 도미는 비싼 편이라서 얘는 이십이 성 말고 십칠, 십팔 성 추천하되 파편작 잘 보고 사기. 파편작 아닌 거는 말 그대로 진짜 지뢰입니다. 지뢰.
이십이 성 몇 퍼 정도로 바꾸면 되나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안 사셔도 돼요. 에픽 일 점 오 줄 이상 정도로 구매, 전 부위 구매하시면 돼요. 모자든 상의든 하의든 신발이든 견장이든 장갑이든 망토든. 근데 여기서 특수 부위가 하나 있죠. 바로 장갑. 얘는 이제 크데미라는 잠재가 뜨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레전에서만 뜨는 잠재잖아요. 그래서 비싸요.
근데 견장 같은 경우는 추업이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또 싸요. 그래서 견장에서 아낀 돈을 장갑에 좀 더 투자한다 생각하고 사면 되거든요. 이렇게 전 부위 다 이십이 성 이십칠 퍼센트로 바꾸죠? 그러면은 전 부위 다 바꾸기 전에 이미 사만이 돼요. 레벨까지 갖춰지면은 사만 중후반까지도 나온단 말이에요. 이십칠 퍼센트 이하는 정말 똥값 찍었고 삼십 퍼센트도 솔직히 요새 별 차이 안 나요. 아 진짜? 아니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도 생각해도 되시겠다. 메이플 많이 아프구나. 이십일 퍼센트는 절대 사지 마시고 무조건 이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이십칠 퍼센트는 백사십억대면 구할 수 있고, 이게 에픽 세 줄이 진짜 좋은 에디거든요. 보기에만 좀 못생겼을 뿐이지 에디 세 줄이 정말 좋은 잠재예요. 삼십 퍼센트, 이백억, 에디 에픽 이 점 오 줄 진짜 좋습니다. 그럼 이제 장갑이 크인이니까 크크로 봅시다. 크크 가격도 요즘 싼 것 같은데, 아니 내 템 살 때랑 가격 너무 다르잖아. 아니 어떻게 쌍레 크크 장갑이 이백삼십억이야? 가을 삼이어도 너무 싼데. 평생 써요, 평생. 강추. 아니 왜 이렇게 살 게 많아. 이것도 강추고 벨트도 강추고. 이런 거 있죠. 상의 이십칠 퍼센트의 에픽 이 점 오 줄, 하이도 이십칠 퍼센트의 에디 이 점 오 줄이 두 개 비슷하게 백칠십억 되죠. 카르타한 상하이 이십칠 퍼센트의 에디 이 점 오 줄이 백칠십억대. 이 정도로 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 부위 다 이렇게 바꾸기 전에 거의 오만 근접할 거예요. 제가 루나에 있는 이백칠십오 풀 있죠. 제가 방어구가 다 이십이 성이고 장신구가 십칠, 십팔 성이거든요. 돔이 비싸서 저도 저기 돔이 십칠 성이에요. 근데 해방까지 했죠. 해방해서 좀 환산이 높기는 한데, 그래서 오만 중반 나와요. 오만 중반. 근데 장갑이 크되면 한 줄이에요. 그게 별이 십칠 성이다. 이게 하나씩 하나씩 맞추다 보면은 하루일 파티교 가 있을 거고, 이제 하루일 독립을 하게 될 거고, 독립하면서 진준더 다니게 될 거고, 진준덜 다니면서 검마를 다니게 될 거고, 검마 다니면 자연스레 해방하게 되겠죠. 템은 솔직히 그냥 돈만 있으면은 바로 사가지고 껴주면 끝인데, 이 시간 투자해야 되는 것들 있죠. leveling이랑 유니온, 요거는 시간 투자 반드시 해야 한다. 끈!
템보다는 코강이 우선이겠죠?
네, 코강이 최, 제일 우선이에요. 왜냐면은 템은 돈이 있어도 진짜 내가 마음에 드는 매물이 없으면 못 사잖아요. 코강 같은 경우는 내가 돈만 있고 거기 돈을 바로 박으면 바로바로 아웃풋이 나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코강 먼저 하세요. 코강 먼저.
템진단 유튜브 많이 봤는데 제일 잘하셔서 찾아왔습니다.
입술, 입술에 경, 빨리 입술.
감사합니다.